안녕하세요. 저는 7년 전 평범하던 제 인생이 뒤집어질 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아차린 것이었죠. 저는 우연히 남편 폰 충전을 해주다가 그때 마침 온 문자를 보게 되었는데요. 밤 11시에 회사 후배 직원으로부터 온 문자. 카풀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내용 자체는 평범했지만 그 여자의 말투와 묘한 느낌, 여자의 직감으로 결코 무시할 수 없더라고요. 저는 연애 때나 결혼 때나 남편의 폰을 뒤져본 적은 없는데 그날 처음 남편 몰래 폰을 뒤져봤습니다. 남편도 제가 폰을 안 보는 걸 아니까 문자 내역도 그대로고 서로 주고받은 사진도 그대로 있더군요. 상대 여자는 남편 회사에 입사했던 후배 직원이고 대학을 갓 졸업한 어린 나이였습니다. 우리 동네에 살고 있다고 했고 남편과는 카풀을 하는 것 같았죠. 그 여자와 제 남편은 나이 차이가 꽤 있건만 반말로 스스럼 없이 대화를 나누고 다정하게 밀착해서 찍은 사진도 서로 잘 주고받았습니다. 그걸 보는데 제 가슴은 터질 것 같고 나한테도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싶었죠. 저는 남편의 오래된 차를 바꿔주려고 따로 적금을 모아두고 있었는데 그걸 털어서 심부름센터를 찾았습니다. 사기도 많다고 해서 인터넷으로 몇 날 며칠을 뒤져 알아낸 곳이었죠. 그곳에 남편과 그 여자의 외도 증거를 찾아달라 의뢰를 했고 그 후 정보들과 증거를 받게 되었어요. 증거를 제 손에 쥐고 나니 진짜 바람난 게 맞구나 실감이 확 나더라고요. 그 후부터는 진짜 마음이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죽어버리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사랑해서 결혼했고 아이들 낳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여태껏 한 이불 덮고 산 이 사람은 누굴까 싶고 나는 완전 바보 멍청이였구나 싶고 너무 괴로운 마음에 인터넷으로 수면제도 구해봤지만 어린 자식들이 눈에 밟혀서 차마 시도는 못했습니다. 많은 생각이 들더군요. 차라리 남편한테 모든 걸 다 말하고 정신 차리라고 해볼까도 싶고요. 남들 보기에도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 결론적으로는 조용히 준비해서 이혼하고 여기 집은 팔아야겠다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데리고 아무도 우리를 모르는 지방으로 내려가 살아야겠다 결심했죠. 거기서 저도 일하면서 애들 키워야 되니까 생활비 좀 적게 드는 동네로 가야겠다라고까지 생각했어요. 남편도 남편 식구들도 저를 찾을 수 없게끔 아예 멀리 떠나려고 했죠.
그 여자를 만나볼 생각도 했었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대학 졸업한 어린 나이 여자애가 애 둘 딸린 유부남이랑 신나서 바람피고 놀러다니느냐고. 하지만 소심하고 내성적인 제 성격상 그 여자 머리채 휘어잡을 용기도 없었어요. 만나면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그 여자에 대한 대강의 신상은 정보업체를 통해서 알긴 알았지만 그렇다고 만날 용기는 없었죠. 따질 만한 성격도 안 됐고 그렇다고 우리 남편이랑 끝내달라 부탁할 수도 없는 거고요. 무엇보다 저는 몰래 이혼 준비를 하고 있던 거라 그 여자를 만나면 남편도 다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더욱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여자를 한번 만나게 되더라도 이혼 준비가 다 끝난 뒤에 만나야겠다. 괜히 중간에 어설프게 책 잡히지 않겠다 결심했죠. 조용히 증거를 모으고 이혼 준비를 하면서도 이 사실을 그 누구에게도 말을 못하니까 속으로 끙끙 앓았습니다. 속이 썩어 문드러지는 것 같은 기분이 뭔지 알겠더군요. 살은 계속 빠져가고 밤에 잠은 못 자고 혼자 있으면 내내 눈물만 나고 외도는 인격살인이라고도 하잖아요. 그게 무슨 말인지 뼈저리게 알겠더라고요. 저는 그때 제정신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약국에서 필요한 게 있어서 사서 집으로 걸어가던 길 갑자기 머리가 핑 돌아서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의식을 잃은 정도는 아닌데 머리가 핑핑 돌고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제가 쓰러진 곳이 또 하필이면 차도 왔다 갔다 하는 곳이었는데 저는 거기서 못 일어나고 있었던 거죠. 그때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급하게 달려오시더니 저를 챙겨서 근처 벤치에 앉혀주셨어요. 제 가방과 짐도 챙겨주시고요. 물도 주시고 사탕도 하나 까서 입에 넣어주시고 괜찮느냐 병원 안 가봐도 되느냐 그러시더라고요. 한참을 그러고 있다가 겨우 정신을 차렸는데 그분은 저를 부축해 주셨습니다. 같은 아파트 입주민이신 것 같았죠. 몇 동 몇 호냐 하시길래 말하니 집까지 데리고 가서 침대까지 눕혀주셨어요. 저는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그 뒤로 기운이 없어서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자다가 일어나서 나와보니 식탁 위에는 포도가 올려져 있더라고요. 아마 그분이 놓고 가신 것 같았죠. 그걸 보는데 얼마나 감사하던지요. 잘 모르는 사람을 도와주고 집까지 바래다주고 다시 동네에서 마주치면 꼭 감사의 인사를 전해야겠다 다짐했어요. 그런데 며칠 후 아이들 유치원 보내고 집 정리를 하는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보니까 그분이셨어요. 저희 집을 찾아오신 거였죠. 놀란 마음에 열어드렸더니 부침개를 좀 많이 했다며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감사했다고 잠깐 들어오시라 했습니다.
그렇게 그분은 저희 집에 오셔서 차도 한잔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어요. 그때 몸은 괜찮았느냐, 어디 몸이 안 좋느냐 그러셔서 저혈압이 좀 있었는데 갑자기 쓰러진 것 같다고 대충 둘러댔죠. 그렇게 대화를 나누고 돌아가셨는데 얼마 뒤 그분은 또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보통 때 같으면 낯선 사람이 저희 집에 불쑥불쑥 오는 상황이 불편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때 당시에 저는 그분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왜냐면 아이들 어린이집과 유치원 보내고 저 혼자 집에 있으면 자꾸 남편과 그 여자가 떠올라서 눈물만 나고 미칠 지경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찾아와서 이런저런 수다 떨고 웃고 차 마시고 그러니까 하루가 그냥 싹 지나가는 겁니다. 나중에서야 그분이 저에게 말하시길 그때 제가 너무 위태로워 보였대요. 표정이 꼭 금방 죽을 것처럼 힘겨워 보였다고요. 그래서 저 애기 엄마는 왜 저렇게 안색이 안 좋을까 하던 찰나에 제가 쓰러진 거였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도 마음이 너무 쓰여서 부침개 핑계로 저희 집 와보고 또 그 뒤에도 일부러 찾아오시고 요즘 같은 각박한 세상에 잘 알지도 못하는 남을 위해 그렇게 도와주시고 마음을 주신다는 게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마치 저에게 그분은 생명의 은인 같았어요. 그분과 이런저런 대화를 하고 시간을 보내고 있노라면 제가 가지고 있던 고민이 잠시 동안 사라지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그러던 도중 저희 친정아빠가 돌아가셨습니다. 마음이 힘들었는데 아빠까지 돌아가시면서 저는 더 힘들고 괴로웠죠. 그런데 남편이 저희 아빠 장례에 발벗고 나서서 정말 열심히 돕는 겁니다. 사위니까 당연하면서도 제 마음은 이미 이혼을 생각해서인지 남편이 그렇게 해주는 게 고맙고도 참 서글프더라고요. 그렇게 아빠의 장례가 다 끝났고 저는 남편에게 고생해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얘기를 했죠. 사실은 나 다 알고 있다고. 네가 회사 후배와 바람이 났다는 걸. 따져 묻지 않을 테니 아이들 생각해서 조용히 이혼했으면 한다고 말이죠. 제 말에 남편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요. 연애하고 결혼해서 같이 살면서도 그런 모습은 처음 봤는데 남편은 잘못했다고 펑펑 울며 빌더라고요. 그럼에도 저는 이혼은 할 거라고 했는데 남편은 모든 재산명의 다 저한테 넘길 거고 다시는 그런 짓 않겠다며 미친 듯이 저를 붙잡더군요. 사람 마음이 무조건 이혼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앞에서 그렇게 비니까 흔들렸습니다. 저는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했죠.
그러던 와중 저는 아주머니를 따라 교회에 갔어요. 그 아주머니는 그 교회의 권사님이셨거든요. 그런데 교회를 가보니 거기 있는 사람들이 너무 편하고 좋은 겁니다. 제 마음이 너무 힘들 때여서 그랬는지 거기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감이 느껴졌어요. 저도 그 아주머니를 권사님이라고 불렀죠. 남편이 매일 잘못했다고 비는 통에 저는 잠깐 이혼은 보류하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남편은 그 여자랑도 다 끝을 냈다고 했고 저와 아이들에게 몹시 잘했습니다. 남편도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며 용서를 빌었기에 저는 수많은 고민 끝에 결국 한 번은 덮어주기로 하고 이혼은 없던 일로 하게 되었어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저도 교회 생활을 하면서 마음의 안정도 얻고 있었기에 그렇게 덮어두고 넘어가기로 한 거였죠. 다만 그때 모아두었던 증거는 USB에 잘 넣어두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다음에 결혼기념일에 남편이 그러더군요. 그때 당시에 내 인생이 허무하다 생각해서 그걸 채워줄 여자를 찾았던 것 같다. 그런데 내 인생만큼 당신도 힘들고 외롭다는 걸 이제는 잘 안다. 앞으로는 그런 생각 절대 안 하고 살 거다 라며 반성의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저는 그날 남편을 완전히 용서하기로 하고 그날 일은 없었던 일처럼 다시 생각하지 않겠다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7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어요. 그때쯤 저는 이런저런 집안일로 한동안 교회에 못 나갔다가 오랜만에 나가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저는 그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바로 7년 전 저를 죽고 싶게 만들었던 남편의 내연녀를 말이죠. 제가 수도 없이 보고 또 봤던 그 사진 속 여자. 7년이란 시간이 흘렀음에도 틀림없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 여자를 직접 눈앞에서 보는데 가슴이 벌렁벌렁 뛰더라고요. 잊고 싶었던 그때 생각이 다시 떠오르고요. 그 여자는 저를 몰랐습니다. 본 적도 없고 통화 한 번 한 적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 여자를 분명히 알아봤죠. 저는 그날 속이 좀 안 좋다고 교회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건만 그 여자가 있을까봐 교회에 또 못 가겠더라고요. 아무리 같은 동네에 산다고 해도 교회가 하나도 아닌데 왜 갑자기 우리 교회에 왔을까? 다 잊고 살았는데 왜 저 여자와 다시 맞닥뜨린 걸까? 많은 생각이 들었죠. 권사님이 무슨 일 있느냐, 어디 아프냐 연락을 하셨지만 그냥 조금 속이 안 좋다고만 대충 둘러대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 후로도 교회에 계속 안 갔어요. 그러다가 권사님이 교회 행사가 있는데 꼭 오라고 몇 번이나 얘기하셔서 다시 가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그 여자는 저를 모르니까 저도 모른 척하면 되겠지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권사님이 그 여자를 본인의 예비 며느리라고 저에게 소개를 시켜준 거였습니다.
권사님은 바깥분이 한의사시고 아들도 한의사예요. 부자가 함께 한의원을 하시죠. 저도 몸 안 좋을 때 권사님 소개로 약 지어 먹은 적도 있고 저희 아이들 체질 개선 때문에도 많이 다녔었고요. 권사님만큼이나 그 아들도 인상도 좋고 성품도 좋습니다. 권사님이 자기 아들 여자친구가 있다고 전에 말하신 적은 있는데 이번에 결혼한다고 하면서 저한테도 소개해 주시는 겁니다. 원래 다른 교회 다녔었는데 이제 결혼도 할 거고 며느리 될 거니까 우리 교회 오라고 해서 이제 여기 다닌다면서요. 그 여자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로 저한테 웃으며 인사하더군요. 저는 그 여자를 가만 보는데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주하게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이 여자가 내 남편이랑 그랬던 여자구나. 잊고 지냈다 생각했는데 속에선 불구덩이 같은 화가 올라왔죠. 남의 가정 박살낼 뻔했으면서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본인 행복 찾아서 결혼하려 하는구나 싶기도 하고요. 나중에 권사님에게 따로 들어보니 원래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수능을 다시 봤답니다. 그리고 교대 졸업하면서 임용돼서 이번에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었대요. 처음 사귄 지는 꽤 됐는데 중간에 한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 거랍니다. 근데 여자 쪽 집안은 별로 좋지 않아서 권사님도 초반엔 반대를 좀 하셨대요. 아버지는 아파서 누워 계시고 언니도 한 명 있는데 발달 장애인이라고 했습니다. 어머니가 식당 일 하시면서 온 가족 먹여 살리고 있는데 결혼하면 그 집 생활비까지 우리 아들이 도와줘야 될 것 같다고 하시면서요. 집안 형편도 많이 어렵고 아픈 언니도 계속 돌봐줘야 되는 입장이라 결혼하면 아들이 고생할 것 같아 반대하셨대요. 하지만 헤어지고 나서도 기어코 다시 만나는 거 보니까 인연인가 싶고 또 사람 자체로만 보자면 착하고 참하다면서 심성이 고운 것 같아서 결국 허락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 저는 몹시 혼란스러웠습니다. 날짜를 맞춰보니 그 여자가 저희 남편과 외도를 저질렀을 때 이미 남자친구도 있었던 셈이었죠. 권사님의 아들과 사귀고 있었던 거니까요. 생각 이상으로 참 뻔뻔하구나 싶었죠. 하지만 섣불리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제 입장에서 보면 겨우 다 잊고 생활이 안정되어 가고 있는데 괜한 풍파를 다시 일으키는 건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때 너무 힘들었던 저는 이대로 그냥 묻어두고 싶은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죠. 게다가 남편을 용서하기로 마음먹었으니까 그 여자도 똑같이 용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했습니다. 또 한편으론 제가 이걸 다 터트리면 권사님이 저를 원망하진 않을까 걱정도 됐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권사님을 진정으로 생각한다면 이걸 모른 척하는 건 죄를 짓는 게 아닌가 싶더군요.
남자친구가 있으면서도 유부남하고 바람피는 정신머리를 가진 여자가 가정에 충실할 것 같지도 않았고요. 제가 여기서 저 편하자고 침묵을 한다면 이건 권사님께 받은 은혜를 원수로 갚는 건 아닌가 싶기도 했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고민을 했죠. 입장 바꿔서 제가 검사님 입장이라면 고이 잘 키워온 아들이 그런 여자랑 결혼한다? 저는 절대 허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말하기로 했어요. 복수의 심정보다는 은인에 대한 보답으로 말해야겠다 결심했죠. 이 일로 인해 저희 집에 다시 풍파가 생기더라도 또 권사님이 저를 다시는 안 보고 싶어 하셔도 그럼에도 용기 내서 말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권사님께 따로 시간을 내달라 긴히 할 말이 있다고 했죠. 권사님은 요즘 무슨 일이 있느냐, 왜 교회에 자꾸 안 나오려고 하느냐 걱정하시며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이 말을 해야 되는지 아닌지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 어쩌면 제가 이 얘기를 함으로써 권사님과의 관계가 끝이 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했고요. 그럼에도 제가 판단하기에 권사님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얘기다 싶어서 말씀드릴게요. 무슨 말인데 그렇게 얘기하느냐며 권사님은 몹시 놀라시더라고요. 저는 가방에 있던 남편과 그 여자가 함께 찍은 사진을 드렸습니다. 교회에 데리고 왔던 예비 며느리라는 분이요. 저 아는 분입니다. 저희 남편하고 7년 전에 외도를 저질렀던 사람이거든요. 제 말에 권사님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시더군요. 선영 씨 남편이랑 우리 예비 며느리가? 네. 그때 죽고 싶던 심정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다 권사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제가 그때 위태로워 보였다고 하셨는데 그게 다 이 일 때문입니다. 다 잊고 지냈다 생각했는데 얼마 전에 그 여자를 교회에서 다시 만난 거예요. 그 여자의 집안 사정이 어찌됐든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든 과거에 유부남인 거 알면서 바람을 피웠던 건 사실입니다. 다른 과거라면 몰라도 이런 일은 권사님도 아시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쩌면 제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보다는 권사님한테 받은 은혜와 도움이 너무 큰데 제가 이걸 모른 척하는 건 너무 죄책감이 느껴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말을 듣는 권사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시더군요. 생각지도 못한 말이었을 테니까요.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사진들을 보셨어요. 1년 전이라면 우리 애랑 사귀고 있었을 때인데 그때 그런 짓을 저질렀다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권사님은 사진 챙겨가도 되느냐 하셔서 그러시라 했어요. 그리고 일어나시는데 안색이 안 좋으셔서 제가 좀 부축해드리려고 했죠. 그런데 권사님은 괜찮다고 제 손을 거절하고 먼저 나가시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권사님과 제 관계도 끝이 났구나 싶어서 좀 울적했습니다.
그 후 저는 교회에 안 나갔어요. 다른 교회분에게 들으니 권사님 아들은 파혼했다고 얘기를 전해주시더군요. 그 예비 며느리라는 여자는 더 이상 안 나온다고도 하셨고요. 그 소식을 듣고 저도 마음이 마냥 편치는 않았죠. 그런데 그 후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집에 권사님이 찾아오셨어요. 제가 좋아하는 과일을 사들고요. 갑작스러운 방문이었지만 들어오시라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나누었죠. 권사님은 제 얘기를 듣고 나서 곧장 아들하고 그 여자를 불렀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사실이 있다는데 맞느냐 하니 그 여자는 모함이라고 절대 그런 거 아니라고 펄쩍 뛰었답니다. 누가 그런 소리를 하느냐고요. 하지만 권사님이 사진을 보여주니까 그제야 맞다고 하더랍니다. 처음에는 유부남인지 몰랐다고 우기다가 나중에는 지난 과거였다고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빌더랍니다. 자기는 절대 못 헤어진다고요. 아들도 충격이 크고 본인이랑 사귈 때 회사 선배랑 그랬다는 사실에 배신감이 몹시 큰 것 같았죠. 결국 두 사람은 헤어지기로 했고 파혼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도 많이 힘들어했고 또 권사님도 그 여자를 며느리로 생각하고 마음을 열었는데 그런 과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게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다른 생각 못했는데 좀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묻어두기로 한 일을 다시 꺼낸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고맙다고, 그 아이를 며느리로 받아들이겠다고 한 건 오직 심성이 곱고 착해 보이는 게 가장 컸대요. 하지만 사실은 다른 사람 눈에 피눈물 나게 만든 과거가 있었다고 하니 심성적으로 올바른 사람도 아니지 않느냐면서 그런 사실을 미리 알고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이라 그러시면서요. 그렇게 권사님과 손붙잡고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망설였지만 그래도 말씀드린 게 참 잘한 일이다 싶더라고요. 은인에게 은혜를 갚는 법은 진실을 알려드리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권사님도 제 뜻을 오해하지 않고 고맙게 받아들여 주셔서 다행이었어요. 저는 그 후 다시 교회도 나가고 권사님과 여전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난날 남편의 외도는 다시 생각해도 참 힘들고 가슴 아팠던 일이지만 그로 인해 좋은 인연도 생겼고 제 삶에 좋은 변화도 생겼으니 지금처럼 꿋꿋하게 잘 지내보려 합니다. 물론 남편이 또다시 그런 짓을 저지른다면 그때는 뒤도 보지 않고 갈라서야겠지만요. 가끔 권사님과 제 인연에 대해서도 생각해요. 권사님이 저를 도와주고 베풀어 주셨던 일들, 그 도움을 조금이나마 갚으라고 그 여자가 제 눈앞에 나타난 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권사님에게도 또 그 아들에게 정말 심성 곱고 착한 좋은 인연이 나타났으면 하고 바래요. 사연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